가수 구하라 씨가 어제 오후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1년여 전 이사한 청담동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구하라 씨. 일본 활동 중 잠시 귀국한 시기였습니다. 사망 직전 일본에서 새 음반을 내고 왕성하게 활동을 이어가던 중이었습니다.
이 <laughs> 아, 죄송합니다.
시간을 돌이킬 수 있다면 그날로 돌아가고 싶다는 배우 한승연 씨.
되게 스트레스 받았던 어떤 날에 가까운 바다에 가서 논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그날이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그냥 그런 날을 하루 가지고 싶죠. <laughs> 네.
사망 현장에선 간단한 메모만이 발견됐고 아직까지 고인의 유서는 어디에서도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온전히 알 수는 없는 이별의 이유. 그런데 구하라 씨 죽음에 대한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 또 한 번의 비극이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2020년 1월 11일이 하라 씨 49재를 이제 했던 그때예요. 그 후로 이틀 후인 2020년 1월 13일에 호인 씨가 짐을 싸가지고 내려갔고 그 바로 다음 날인 14일 자정 조금 넘어서 침입을 해가지고 이제 금고를 훔쳐간 거죠.
고인의 짐을 일부 정리한 유족이 떠나며 집이 완전히 빈 시점은 49재 이틀 뒤인 지난 2020년 1월 13일 밤이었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 뒤인 다음 날 자정 무렵 한 남성이 담장 위에 나타났습니다. 화면상 오른편이 구하라 씨의 자택입니다. 조심스럽게 몸을 낮추고 주위를 살피는 남자. 범인입니다. 지금 보는 이 영상은 실제 촬영된 CCTV 영상 원본입니다. 그는 유족과 지인들이 집을 비운 지 채 몇 시간도 되지 않은 시점에 빈집을 찾아왔습니다. 이웃한 건물의 벽과 담장을 이용해 조심스럽게 바닥으로 내려간 남성. 다음 순간 그는 CCTV 화면 밖으로 사라집니다. 빈집 담장에 나타났던 남성이 다음으로 발견된 곳은 구하라 씨 자택마당. 몸을 낮추고 그가 다가간 곳은 현관입니다. 한동안 전자잠금 장치인 디지털 도어락을 만지는 듯했다는 밤손님.
이후 현관문에 부착된 불투명 유리를 통해 집 안을 살피는 듯 행동합니다. 그가 마당에 머문 시간은 단 50초. 이것이 범인이 남긴 흔적의 전부입니다.
유가족이 없다는 거를 알고 들어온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러자마자 침입을 해서 금고만 하나 쏙 빼갔다는 거는 무슨 목적으로 그랬을까?
신고를 받고 곧장 수사에 나선 관할 경찰서. 하지만 유족이 도난 사실을 뒤늦게 알아챘기 때문에 증거 확보에 실패했다고 합니다.
이게 누르려고 시도한다는 자체는 비밀번호를 기존에 알고 있었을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고인이 사망 당시 사용하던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사용했던 휴대전화들이 보관돼 있었다는 금고. 범인은 그 점을 알고 일부러 금고를 훔쳐갔던 걸까? 그런데 지난달 영국의 공영방송 BBC에서는 클럽 버닝썬 얘기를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이끈 해당 다큐멘터리 내용은 과거 우리가 방송했던 클럽 버닝썬과 이른바 승리사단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승리사단의 비밀단체 대화방에 등장했던 한 인물의 정체를 밝혀낸 기자는 자신에게 숨은 조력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했더니 기자님 저 하라예요 했는데 목소리가 너무 밝더라고요. 그래서 고위 경찰이 누군지 특정이 안 된 상태 너무 답답했었는데 구하라 씨가 최종훈 씨한테 설득을 해서 저한테 솔직하게 말하게 된 거였어요.
승리사단 중 한 사람인 가수 최종훈을 설득해 비밀 대화 속 인물이 누구인지를 밝힐 수 있도록 도왔다는 구하라 씨.
없습니다.
그들의 잘못된 파티를 끝내게 한 용기 있는 인물 중 한 사람이 바로 구하라 씨였던 겁니다. 이제 세상은 고인을 공익제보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하라 씨가 구김살 없이 살할 수 있었던 건 부족함 없이 사랑을 주시던 할머니와 그 곁을 지켜주던 오빠가 있어서였을 겁니다. 오빠는 금고도난 사건을 단순히 절도 사건이라고 불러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와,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나? 그래도 고인의 집인데 고인의 물건을 이제 그렇게 훔쳐간다는 것 자체가 용납이 안 돼서.
과거 동생의 이사를 돕던 중 찍은 사진에 우연히 포착됐다는 금고. 그 크기는 소형 냉장고 정도이며 잠금 장치는 디지털로 된 제품으로 확인됩니다. 당시 2층 옷방 화장대 위에 있던 금고가 감쪽같이 사라졌음을 뒤늦게 알게 됐다는 오빠.
그 집 주변에 네 면이 다 CCTV가 있어요. 그런데 그 CCTV를 다 돌려봤을 때 딱 두 군데서만 나왔었거든요.
당시 구하라 씨 자택에 설치되어 있던 CCTV는 동작이 감지되면 화면이 녹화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CCTV의 범인이 처음 나타난 장면과 이후 현관에 접근한 모습은 포착됐는데 그가 집으로 침입하거나 금고를 가져가는 장면은 찍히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담장이 낮아 보안을 위해 총 넉 대의 CCTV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 먼저 마당과 대문 그리고 건물의 현관을 비추는 CCTV가 있는데 이 CCTV는 범인을 포착했습니다. 앞서 확인했던 영상인데 범인은 마당을 가로질러 현관 디지털 도어락에 접근한 바 있습니다. 2층으로 이어지는 실외 계단을 비추는 CCTV. 이 문은 출입 자체가 불가능한데 이 방향에서는 도둑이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건물의 뒷면과 담 너머 골목을 비추는 CCTV에도 그 흔적을 남기지 않은 범인. 그 모습을 포착한 건 이웃하는 건물과 함께 쓰는 남쪽 담장을 비추는 CCTV였는데 야간에 주변의 빛도 거의 없는 환경이라 이렇듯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됐습니다. 이후 그 어떤 CCTV에도 찍히지 않은 채로 집으로 침입을 해 금고를 훔쳐간 도둑. 대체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던 걸까?
담벼락에서 올라오는 장면. 그 영상이 이제 끊겼는데 그 다음 영상이 CCTV를 나뭇잎으로 가리거든요.
그는 CCTV를 무력화시킨 뒤 남쪽 담장 부근에서 집 안으로 침입한 걸로 주장된다고 합니다.
철문이 CCTV 위에 있어요. 베란다 같은 식의 그 또 외부로 나가는 약간 작은 약간 철문이거든요.
어떤 식으로든 2층으로 올라가 발코니를 따라 이동한 뒤 그곳에 있는 철문으로 침입했을 거라는 도둑. 이후 그는 다용도실과 이어지는 작은 방을 거쳐 2층 복도로 나간 뒤 옷방 화장대에 있던 금고에 접근한 걸로 보입니다. 금고를 가지고 나가는 장면 역시 CCTV에 포착되지 않는 걸로 봐 그는 들어왔던 동선을 되짚어 도주한 걸로 판단됩니다. 그런데
저도 그 문을 본 적이 없거든요. 놀러 온 사람들도 그 방까지는 가지 그 끝까지 가야 문이 옆에 보이는데 다용도실에 물건들이 엄청 많이 놓여져 있어요.
집의 비밀번호도 알고 2층 철문의 존재까지 알던 인물, 영상 속 남성은 고인과 알던 사이일까?
그런데
금고가 있는 옷방이 동생이 이제 좋아하는 옷들이 많아요. 명품 옷들도 있고 신발도 안에도 있었고 동생 시계 같은 게 있었어요. 저도 이제 금고가 사라진 거를 몰랐을 정도로 다른 거는 다 이제 제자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집을 뒤진 흔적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금고만 가져간 것 같아요.
금전적 이득이 목적인 범행이라면 눈앞에 있는 값비싸고 가벼운 물건부터 챙기는 게 낫지 않았을까?
금고를 발견하자 철물점에서 공구를 사와 부순 뒤 물건을 훔치는 대담함까지 보였습니다.
금고와 관련된 강절도 사건을 보면 대부분 현장에서 그 금고를 열기 위한 시도가 이뤄진다고 합니다. 또한 금고를 뜯는 과정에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만큼 내용물에 대한 정보를 미리 획득한 경우가 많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금고 안에 뭐 버닝썬에 관련된 자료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걸 훔친 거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계약서랑 소속사에서 정산받은 서류, 그리고 집 등기 권리증, 휴대폰이 한 5, 6대 됐었거든요.
실제 금고에 보관돼 있던 물건 중 범인이 노릴 만한 건 휴대전화뿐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분석입니다.
구하라 씨가 가지고 있는 이전의 휴대폰에서 나올 수 있는 그것을 판도라의 상자로 본 것은 아닌가. 판도라의 상자에 자기와 관련된 뭐가 있는가가 굉장히 궁금한 사람.
그 판도라의 상자가 이른바 승리사단과 관련된 게 아니냐는 의혹도 존재합니다. 무엇보다 범인은 고인의 49재 직후를 노렸습니다. 그렇다면 유족과 지인들이 집을 떠난 시점과 집 비밀번호 정보를 당시 승리사단이 알 방법이 과연 있었을까? 그런데 49재 직후 구하라 씨의 자택에서 오빠와 지인들이 찍은 사진 속에 낯익은 얼굴이 있습니다. 황 씨입니다. 그는 이른바 승리사단의 멤버로 알려진 인물입니다. 승리가 사업하는 데서 실질적인 손과 발이 돼주었던 황 씨. 황 씨에게 직접 그 설명을 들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승리사단이라고 얘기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들한테 불리하게 돌아갈까봐 구속된 애들도 하나 둘 등장했을 때 굉장히 죄책감을 가졌고, 애도를 많이 표했거든요, 애들이. 저도 아무리 친구지만 누군가 내 친구가 하나 집에 가서 훔쳤다 그러면 제가 제보를 했을 거예요. 그 정도의 나쁜 사람은 아니고.
네.
구하라 씨와 친구로서 가깝게 지냈고 고인의 자택도 종종 방문했지만은 집 비밀번호는 공유받은 적이 없다는 황 씨.
저도 사실 이 정보가 있는지를 몰랐어. 내 안에 만약 핸드폰이 있었다 치면 이 핸드폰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 가져갔을 것 같아요. 그 핸드폰을 하나 언제 바꾼 거죠? 핸드폰을 쓰던 당시에 가장 친하게 지냈던 사람들로 한번 알아보는 게.
그의 말대로 도둑이 노린 것이 금고 안에 있던 휴대전화라면 그것이 사용됐던 시기를 특정하는 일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구하라 씨 오빠인 구호인 씨가 생각지 못한 얘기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 금고 안에 내용물은 제가 그 정리를 하면서 중요한 것들은 다 뺐어요. 범인이 이제 그 금고를 가져갔을 때는 거의 빈 껍데기를 가져가도 봤다고 이제 무방하죠.
오빠 구호인 씨가 직접 촬영한 사진을 보면 총 6대의 휴대전화가 금고 안에 있었습니다. 그중 상대적으로 최근 사용한 건 3대의 스마트폰으로 보입니다.
동생 휴대폰이 아이폰이에요. 그 휴대폰이 잠겼단 말이에요. 잠겨가지고 그 휴대폰을 그 업체에다가 지금 맡겨놓은 상태예요. 아직까지도.
3대의 스마트폰 중 가장 오래된 모델은 구하라 씨가 2014년경 사용한 걸로 추정됩니다. 그 다음으로 사용했던 스마트폰, 고인의 SNS를 통해 확인해보니 2015년경입니다. 그중 가장 최신 모델인 이 스마트폰은 지난 2017년 초부터 2019년 3월경까지 사용된 것으로 고인이 사망 당시 사용한 것의 이전 폰입니다. 이 전화기가 사용된 시기, 구하라 씨를 둘러싸고 있던 상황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걸그룹 출신 구하라 씨가 오늘 새벽 남자친구와 다퉈 경찰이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해당 휴대전화를 사용하던 시기 전 남자친구의 폭행과 협박, 그리고 불법 촬영으로 인해 고통받았던 고인. 금고 도난 시기로부터 넉 달여 전 1심에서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전 남자친구는 도난 시점에는 2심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재판에서 쟁점이 된 증거는 구하라 씨의 휴대전화 기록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상황. 버닝썬 사태에서 결정적 근거가 됐던 이른바 정준영의 황금폰엔 지난 2015년과 2016년에 거쳐 승리사단이 나눈 대화가 담겨 있었습니다. 버닝썬 사태는 구하라 씨가 아이폰 7을 사용하는 기간 중 촉발됐습니다. 이후 승리사단이 법의 심판대 위에 올랐는데 앞서 봤듯 금고 도난 시점, 이들은 1심 판결을 선고받은 뒤거나 기소를 앞둔 상황이었습니다. 금고 도난 시기 또 다른 갈등도 있었는데 고인의 유산을 두고 양육의 책임을 다하지 않는 친모가 상속을 주장한 일입니다.
휴대전화에 담긴 정보 혹은 담겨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정보, 그 정보에 대한 탈취 욕구와 필요를 크게 느끼는 사람이 아마도 그 범행 동기를 가지고 있다라고 그렇게 분석할 수가 있죠.
주변에 있는 구조물들의 높이를 통해 추산한 범인의 키는 약 177cm입니다. 만약 범인이 혼자 힘으로 침입과 금고 운반에 모두 성공했다면 그는 어떤 조건의 사람이었을까? 아마도 클라이밍 국가대표였던 손종석 선수라면 범인의 조건들을 읽어낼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해볼까요?
순식간에 2층 오르기에 성공합니다. 그렇다면 금고를 1층으로 운반하는 것도 가능할까? 손 선수는 힘도 탁월하지만 몸의 균형을 잡는 데도 남다른 능력이 있어 보입니다.
담벼락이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 좀 큰 소리가 나거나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몸에 힘이 굉장히 세야 될 것 같아요. 좀 무게중심 잘 잡아야 되고 밸런스 같은 게 일반인 기준으로 하면 두 명 정도가 수월할 것 같고요.
이어서 범인이 현장에 남긴 또 다른 퍼즐도 자세히 살펴봐야겠습니다. 남쪽 담장에 처음 등장하고 약 13분 뒤 현관 도어락으로 다가섰던 범인. 그 때문에 경찰은 범인을 면식범이라고 추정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장면 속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봤다는 전문가. 이정수 전 국과수 디지털 분석관이 계산한 영상을 보자 범인의 행동이 이전과는 다르게 보이는 듯합니다.
바로 버튼이 눌려지는 게 아니라 도어 락을 활성화시켜야 된단 말입니다. 첫 번째, 두 번째 터치는 도어 락이 활성이 안 된 거예요, 지금요. 키패드를 건드렸었고 그게 안 되니까 이제 쓸어 올리는 장면이 보이거든요. 그게 안 되니까 손등을 이렇게 잡고 이 도어 락을 잡는 부분이 관찰이 된다.
디지털 도어락에 있는 숫자판을 활성화시키지 못한 걸로 보인다는 범인.
근데 이 용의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빨리 이 도어 락을 버튼 누르는 행동을 포기했다.
그렇다면 혹시 비밀번호를 몰랐는데 2층 진입에 실패하자 요행을 바라며 한 행동은 아니었을까?
자신에게 불리한데요. 위험하고 왜 그런 행동을 하겠습니까? 문이 열릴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비밀번호를 알고 있거나 또는 아는 사람으로부터 전달받았다. 하지만 그것이 이제 좌절했고요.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그 이유는 도어락에 있었습니다.
아, 이게 이제 열 감지 센서라고 내 손열이 숫자 4개 정도는 감싸줘야지 번호가 떠요, 숫자가.
구하라 씨의 자택에 설치되어 있던 도어록엔 열감지 센서가 장착돼 있어 손바닥으로 화면을 넓게 접촉해야 비밀번호를 누를 숫자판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가능성은 뭐냐면 이 사건에 있어서 특성이 무엇인지 의미가 무엇인지 모른 채 돈을 받고 행하는, 돈만 받고 받은 대로 자기 일만 해주고 그 이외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는 뭐 심부름센터 또는 뭐 청부를 주로 맡아서 행하는 이러한 어떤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그가 현장에 남기고 간 유일한 증거인 이 CCTV 영상을 계산하고 그 안에서 단서를 더 찾아볼 생각입니다. 어렵지만 꼭 필요한 그 시도를 많은 전문가들이 함께 해줬습니다.
적외선 CCTV 이미지만 봐도 굉장히 큰 이질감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칼라화 작업을 했는데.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된 이질적인 모습이 한층 보완된 영상. 어쩌면 누군가에겐 화면 속 남성의 얼굴이 익숙한 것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때 당시 4년 전에는 인공지능을 이용한 화질 개선 기술이 별로 없었어요.
도난 사건이 발생한 지난 2020년에는 불가능했던 기술입니다.
여기 근데 여기 특별한 거 하나 있긴 한데 귀 쪽인지 볼 쪽인지 모르겠는데 반짝거리는 게 하나 있긴 있어요. 여기.
화질이 개선되자 4년 전에 보이지 않던 중요한 단서가 드러납니다. 왼쪽 귀에 귀걸이를 한 범인.
젊은 사람은 확실한 것 같긴 해요.
전문가들은 범인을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으로 추정합니다. 안경사는 범인이 먼 거리를 잘 보지 못하는 근시의 소유자라고 판단합니다.
근시교정용 오목 렌즈인데 이걸 이렇게 겹치면 상이 밑으로 내려가는 게 보여요. 이 사람의 오른쪽 눈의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단차가 생깁니다.
범인의 안경 렌즈 너머로 그의 눈동자 상이 실제 위치보다 아래로 내려온 걸로 봐 근시 교정용 오목 렌즈를 착용한 걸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단서들이 더 많이 모였으니 이쯤에서 범인의 몽타주를 그려봐야겠습니다. 눈썹을 기준으로 위와 아래 얼굴의 길이가 거의 유사하다는 범인 때문에 AI는 그를 서양인으로 복원했습니다. 적외선 카메라로 촬영된 데이터들을 충분히 학습한다면 인공지능 AI가 이제 곧 금고도둑의 얼굴을 제대로 복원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때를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경험과 연륜에도 기대어 볼 생각입니다. 우리를 도와줄 인물은 정창길 전 형사입니다.
많은 몽타주를 작성을 하면서 우리 그 동양인들이 가지고 있는 체형의 어떤 눈매, 코 이런 부분들은 좀 많이 그려봤습니다. 거의 경험상으로는 나중에 검거됐을 때 봤어도 조금 많이 일치한 편입니다.
조금씩 윤곽이 잡혀갑니다.
다 됐습니다.
완성된 범인의 몽타주입니다. 그는 2020년 1월 14일 자정 무렵 고인의 빈집을 노렸던 남성.
구하라 씨 금고 도난 사건의 범인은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포항 소재 연구원 출신인 60대 남성으로부터 스토킹, 불법 촬영 등의 피해를 입으신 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지난 5월 필리핀 교도소에서 탈옥한 이른바 김미영 팀장이라고 불리는 박 씨와 마약왕이라고 불리는 송 씨의 소재를 찾습니다. 이들이 비쿠탄 수용소에서 생활했던 모습을 잘 알고 계시거나 박 씨와 송 씨가 나가시티 교도소에서 탈옥할 당시의 상황을 잘 아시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지난해 3월 대구의 한 대학병원에서 일어난 이른바 산모 바꿔치기 사건에 대해 아시거나 당시 구속된 30대 여성 강모 씨에 대해 알고 계시는 분들의 연락을 기다립니다. 2005년 4월 17일 캐나다 캘거리 사우스 글렌모어 공원에서 변사체로 발견된 한정훈 씨를 아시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 제이라는 영어 이름으로 불렸던 한정훈 씨에게 한영 해설 성경책을 선물하셨거나 같은 교회에 다니신 분, 한자로 한정훈이라고 새겨진 이 도장을 제작하셨거나 의뢰인을 기억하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